제 무적 중. Back, back, back.
아, 웃길 것만 나한테 계속 붙어있네, 씨.
카이 형 그냥 막 간다. 하고. 이쪽은 어쩔 수 없다.
퍼지할게요.
웃긴 거마 별. 별 치고 그냥 범위. 그냥 저쪽에다 대고 범위 난사.
언니 퍼지했죠?
아니, 내가 약간 일 초쯤 텀이 있어서 했어, 바로.
쭉 당겨보자.
네.
못한 것만 말할게.
상비야 핸즈.
갈무니 별. 아, 별 돌. 천이, 텅 별.
아, 우리 격수들 깊어.
백, 백. 흑콩님 별. 양사형 노셀.
퍼지할게요.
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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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야.
잔혹이 부활 중.
언니 연.
어, 연애했고.
하트, 하트고, 하트고.
비아 부활 중.
언니 무적.
음,
퍼지.
아, 공격하니까 앞으로 계속 가네.
무적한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 어?
천에이, 천에이.
아, 새끼 다리에서.
참 별.
상비 핸즈필.
참 별. 내 안으로 들어갈게요. 따라오지 마세요.
무적 할 거야?
나오는 별. 아니요, 아니요. 별, 별, 별. 난님 별. 별 바꿨어요. 아이고, 난님 별.
저 인디안이다.
별, 별. 아이고. 난님 별.
퍼지할게요.
아, 난님 별. 별 지금 찍었다.
어,
언니 퍼지 연.
수는 못 받았네.
괜찮아요. 별 계속 고, 별 계속 고, 저희 별 계속 고.
별 너무 안에 있는데?
저희 전부 다 안에 있어요. 자, 우선 파도를 올릴게요.
어, 안 해가.
명카페?
예.
콜라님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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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퍼지할게요.
나온다잉. 약간 빠질게요.
언니 벨라.
오우.
어우.
빠졌어요. 다시, 다시, 잠시만 있다 들어갈게요.
가차 무적 줄 거야. 무적 줄 거야. 지금 무적한다.
어, 어. 트 들어갔어. 미안. 뚜리곤 별, 뚜리곤 별.
퍼지할게요.
나 마비. 뒤로 백.
상비 핸즈.
하이트 오라, 뒤로 백. 밀샘 찍고 범위, 별 찍고 범위. 텔 계속 끌려 들어간다. 아, 두 파 정도 범위, 아니, 파티어 타고 뒤로 들어가고 싶은데.
퍼지할게요.
그러니까 우리 들어가면 우리 뒤쪽에서 녹, 녹인단 말이야.
가차.
들어갔어. 제, 제이피가 적적으로 반대로.
그래요?
어.
언니 연. 퍼지 연.
반- 아까 봤어, 방금 봤어.
그럼 여기서, 여기서 할 수밖에 없네. 결국, 별고. 님 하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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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고.
퍼지할게요.
하트고. 자, 별 찍을게요. 별고, 별고.
언니 퍼지연.
음.
별고. 별 버릴게요. 어우, 멀리 간다. 하트고. 하트 다이. 벨라시 별.
저들이 오는데.
벨라시 별.
언니 무적.
나 파무 넣었어. 파무 넣었어, 방금.
네.
음,
내가 지금 너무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래.
안으로 밖으로 뺄게요.
음, 지금 넣었어.
우리 아까 밖으로 뺄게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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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퍼지할게요.
나 니레스
잡으면 별.
네.
조공성공 별. 찍고 범위.
퍼지연.
나 뒤에 빼고 있는 중. 어우, 너무 아프다. 잠깐만 쉬었다 가야지.
조금씩, 조금만 뒤로 와봐. 깊어,
자동사 형.
어?
너무 앞에 있어.
깊어, 깊어, 깊어.
너무 앞에 있어. 도스.
어, 어.
하, 우리 무적치고 안으로 들어갔다 콜 해볼까?
무적 여운.
아, 그래요? 제이피 또 왔다, 뒤에서. 그럼 앞으로 다시. 코로노 별.
퍼지할게요.
별 버릴게요. 왜 또 자냐, 별. 미안해. 꼴려님 별.
퍼지연.
별, 별고.
음,
귀요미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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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상비 핸즈.
나, 어머 세상에.
죽는다. 쟤, 쟤, 쟤. 음, 미쳐버리겠네. 우리 무적 되나? 미친구리 별.
무적태. 퍼지.
자, 무적하고 안, 아, 안쪽으로 넘어가 보자.
안으로 가?
그럴까?
우리 무적, 우리 무적.
무적합니다.
안으로 그냥 넘어오세요. 쭉 넘어오세요.
빠르게.
입구 있는 데서 어셈으로 땡길 거예요. 자, 어셈 쭉. 자, 답 없는 별. 어, 죽이면 돼.
언니 퍼지.
레아라 별. 얘네 무적 중.
오케이.
일 초 레아라가 별 별고. 십자가고, 십자가고, 십자가고.
퍼지할게요.
애들 나온다. 저희 뺄게요. 뒤로 백, 뒤로 쭉쭉, 쭉 백. 아예 뒤로 쭉 백, 쭉 백. 실 찍고 이동. 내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
언니 퍼지.
왜?
퍼지.
찍고 이동.
어.
실 찍고 이동. 하다 그냥 뒤로 백. 자, 짙은 별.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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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별 다이. 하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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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고. 자, 뒤로 백.
아하,
퍼지할게요.
위자한테 맞는데, 지금.
단검, 단검.
아,
천이.
코로나 별.
소왔다, 소와.
소화, 하, 십자가고, 십자가고.
언니 퍼지.
십자가 디법 들어가요.
어, 헬스.
짙은 아웃.
십자가 디법 들어가요. 디법 들어가요. 십자가 디법 들어가는데 안 죽네요.
명가 부활.
자, 뒤로 백. 뒤로 back, back, back.
일어나.
자, 이쪽에 붙은 애들 잡을게요. 다 죽었냐? 다 죽었네?
그리고 별. 아이고, 아, 죄송해요. 별 잘못 찍었어요. 별 버릴게요.
퍼지할게요.
십자가, 아, 또 들어갔네.
아나키.
십자가고, 십자가고, 십자가고,
언니 퍼지 안,
어, 아,
십자가고.
아티브이 하나 밖에 나와 있네.
십자가 다이.
십자가 다이. 조연성검 별 찍고 범위, 별 찍고 범위. 별 찍고 범위. 블라시 별. 블라시 별. 아, 별 안 찍혀.
퍼지할게요.
별. 별, 별, 별.
최소화.
언, 언니 연.
하트고, 하트고, 하트고.
영,
표소가 안쪽에 있어요. 저 안쪽 멀어. 하트고.
무적할게요.
조연성검 별 찍고 범위. 별라시 별. 별라시 별. 별, 디버프 들어가요. 디버프 들어가요. 별라시.
퍼지할게요.
밥없는 별. 아우. 라님 별.
언니 연.
음,
라님 별.
분리해줄게, 지금.
삼, 이, 일.
상비 핸즈.
라님 디버프. 라님 디버프. 디버프, 디버프. 라님 다이.
다이.
닮은 별. 닮은 별. 닮은 핸즈 중. 달고, 달고. 달 찍고 범위. 자, 십자가, 십자가 와요.
퍼지할게요.
십자가고. 십자가 무적 중. 아, 무적 크리 중. 다음 별 찍고 범위.
언니 연.
헤어스톤 별. 별. 자록사 약간 백. 뒤로 애들 좀 당겨 올게요.
별 다이. 별 다이.
네. 뮤템 찍고 범위. 별라시. 천양 별. 어.
퍼지할게요.
이스무적하고 뚫어볼래? 저희 다리 끝으로 이동, 다리 끝으로 이동.
언니 연.
음,
이스무적 했어?
음.
어.
오케이.
음, 들어왔어.
안으로 이동. 넘어, 넘어가, 넘어갈게요. 다리 넘어갈게요.
또 반대로 넘어가?
네, 다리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페어스톤 별 찍었어요.
별. 별 치워?
아니요, 넘어와서, 다 넘어와서, 다 넘어와서. 넘어와서, 다 넘어왔죠? 자, 별고, 별고.
퍼지할게요.
다, 별 다이.
후찬 별, 후찬 별. 후찬 별. 하트고, 하트고, 하트고,
언니 연.
음,
하트고, 하트고.
그랩 딜 돌아왔음.
별. 하트 계속 go, 하트 계속 go. 하트 디버프, 하트 디버프.
무적할게요.
다이.
하트 다이, 별, 별 찍고 범위. 아, 귀요미 골.
범위 아니면 안 돼.
귀요미 골 별, 별, 별 다이, 하트고. 청님이 별, 청님이 별.
퍼지할게요.
청님, 귀요미 골, 핫.
어, 뭐야.
자, 가시 별, 가시 별. 네, 콜. 유한님 별.
<clears throat> 콜.
음, 잘하셨어요. 아이고, 잘했어.
나 지금까지 숨을 안 쉬고 있었어.
네?
언니 숨을 안 쉬면 어떡해.
나, 나 지금까지 숨을 안 쉬고 있었어.
훈아, 무형 거 키고 있어? 아니면은 지평 거 키고 있어?
아,
무형 거 키고 있어? 지평 거 키고 있어?
아, 방금 재밌어.
훈아, 무형 거 키고 있어? 지평 거 키고 있냐고. 어.
아, 언니 숨을 쉬어야지.
또 잡자, 뭐. 마지막 한 마리.
어, 재밌는 거야. 그, <laughs> 집중한다고 숨을 안 쉬고 있었네.
어,
<clears throat>
그, 비나, 말을 그냥 편하게 놓았으면 좋겠어.
예, 어,
그래야, 뭐 하세요.
어,
뭐, 언니 뭐 해주세요.
어,
이거보다 그냥, 그리고 너가 할 때, 응,
어. 그냥, 언니 방금처럼 그냥 퍼지 연, 그냥 연, 연 하면 알아먹게 하세요, 그냥.
어, 어, 그래야, 그래야 서로 나도 마- 말을 받았을 때
음.
자, 못 잡는데요.
빠르게 하기가 좋으니까.
어?
못 잡는데요.
음,
말 그냥 편하게 해. 전혀 괜찮으니까.
음. 네.
거북이 해줄 사람.
네?
거북이.
어, 민, 민규 어떡해.
거북이, 어, 내가
민규 아직도 이 인 팟이 어떡해.
오십 명인데?
근데 민규 형만 이 인 팟이에요, 지금.
너 이놈의 새끼, 히로 찍고 와.
그,
훈아, 나 소나타도 없어. 와서 소나타 좀 한번 해줘.
치야,
잠깐만.
네.
어, 그냥 이건 누나 생각인데, 그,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말발을, 말귀를 빨리 못 알아듣는 것 같아.
네. 정 내려와요. 네. 아, 그래요?
가령 비니하고는 무슨 말인지 척 하면 알잖아.
아, 예.
어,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서로 조금 <laughs> 집중하고, 나도 되게 집중을 하려고 하거든.
훈아, <laughs> 괜찮아.
그냥 그런 걸 감안은 해달라고.
에이, 그까이 거 뭐 있겠어요.
쟤들 내려온다.
아까 뭐 뒤로.
지금 쟤들 인원 없어가지고 다리에서 싸우는 거야, 지금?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뚜리군. 좀 버릴게요.
쟤 뭐야, 밑에만.
자, 쟤 땡겨볼게요.
탱 앞으로.
해우사 왔다, 왔다.
하트고, 하트고.
퍼지 할게요.
닮은, 별고, 별고. 아, 무적중. 닮은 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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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고.
퍼지 연.
버릴게요.
아, 풀렸네, 저거.
언더잉 일. 쟤 저기서 죽어가네.